자, 여러분들 아주 재미나고 재미나고 재미난 바로 반지. 요즘 아주 핫한 게임 반지 블루스택으로 갑니다, 여러분. 블루스택이 빨라져가지고 블루스택으로, 블루스택으로 하면 엄청 좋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거 아까 이 퀘스트까지 했어야 되는데, 이거 파티 입장인데 자동 매칭하면 되겠지? 저희 길드원분들, 이 길드원끼리 얘기도 되는데 잠깐만요. 우리 길드원 어디 들어와 있냐? 아, 야, 때리지 마봐. 아, 아! 저 길드원분들 들리시나요? 저기 길드원분들! 길드원분들 마이크 들리세요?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우리 길드원? 길드. 그래, 길드 레벨 이, 길드원. 접속, 오프라인 접속, 접속. 일 일 전 세 명, 이십 시간 전, 뭐야. 봐봐, 이 접속 많이 한다니까, 여러분 봐봐요. 이십일 시간 전, 하루 전, 네 시간 전, 세 시간 전, 아홉 시간 전, 봐봐, 많이 하잖아, 이거. 잠깐만, 그러면 일단은, 전직할 때까지 일단 그냥 계속 돌려봐야겠다. 레디, 그, 처, 처치하면서. 이거 블루스택이요, 블루스택. 반지할 때 로고 파워 되기 때문에 그냥 홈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다른 것도 좀 더 재밌는 거 하다가 또 들어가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런 것도 팔아야 되는데 제가 이거 아이템 그때 한 번에 뽑아가지고 최고급 아이템인데 다 팔아도 되겠지, 이거? 악, 악마의 심연 통과로 대량의 이엑스피 획득. 악마의 심연 이거 하라는 건가? 혼자 한번 들어가 벌써. 오케이, 개인 입장 좋았어. 저는 굉장히, 강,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혼자서도 아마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경험치 빨리빨리 오르겠죠? 놔두면은. 이거 자동 전투하면 편하게 되던데 엄청. 아, 장비 흡수. 아, 아, 이 장비 다 흡수할걸. 흡수 시작. 마수 레벨 오지게 올라왔고 레벨 오십구 나이스. 아, 경력 써야겠다 이거. 데미지 좀 올려야겠어. 이천 원이니까 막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근데 이거 경험치 존나 많이 준다. 아까 백, 레벨 백삼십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백삼십삼이네. 이거 백오십 레벨 찍고 진화 한번 하겠습니다. 파티하면 경험치 오지게 많이 주는데 왜 혼자 하냐고요? 저 친구가 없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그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이 점 삼일억 경험치 개인 나이스고 천오백 이엑스아이피, 아, 이엑스피를, 이엑스피를 쌓아 던전을 통과. 던전을 통과하라고? 어떤 던전? 어떤 던전을 얘기하는 걸까? 아, 난 이런 퀘스트 할 때 퀘스트 머리가 안 돌아가.
아, 저거 어떤, 어떤 걸 얘기하는 걸지 도대체? 근데 또 보세요. 반지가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렇게 퀘스트를 이렇게 오지게 못하는데 그냥 쉽습니다, 여러분. 반지 보면은 이렇게 알피지를 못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편합니까? 그냥 클릭 한 번이면 퀘스트가 다 끝나. 레벨도 존나 빠르게 올라. 오늘 백오십 찍, 찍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아까 백삼십이었는데 벌써 팔 레벨 올렸는데? 파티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파티나 좀 껴주면 안 되냐? 이거? 아씨, 이거 파티 좀 껴줘, 나. 파티가 없네. 레벨이 맞지 않대. 이거 씨, 레벨이 왜 안 맞는 거야? 내가 레벨이 너무 높은 건가 이거? 너무 낮은 거야? 아, 이 새끼 레벨 이백, 레벨 이백이십일이네? 와, 다 개높구나. 이거 빨리 팔 렙 찍고 레벨 올려가지고 저도 한번 파티 참여해가지고 사람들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센지 한번 보, 보고 싶어. 사백사십, 육백칠십일. 나 이거 그냥 놔두자. 필요 없다. 강화 계승된다 했다고? 진짜로? 왜? 어디요? 오, 그러네? 그럼 이것도 만약에 장착을 하면? 오, 그러네? 어, 지리고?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그래도 육천백만 경험치 주는데? 백오십 레벨 되겠다, 이제. 일 레벨. 레벨 up! 전직! 뭐야? 아, 퀘스트 해야 돼? 나가서 해야 되는구나. 냉혈의 반지를 획득하라는데? 냉혈의 반지가 어디 있는데? 냉혈의 반지. 냉혈의 반지. 챕터 세븐이 냉혈의 반지. 이거예요? 아, 이게 다 해야 되는구나. 이게 좀, 좀 오래 걸리겠네? 어. 아, 전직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거 이십육 퍼센트 다 채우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레벨에 비해 메인, 메인 캐를 많이 안 해서 그렇다고? 아씨, 이게 폐해였네? 아, 이게 레벨에 맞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아. 그래, 이 반지 이거 메인 퀘스트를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저 이거 그 뭐냐, log off 해놓고 사냥해서 그런가? 레벨이 너무 빨리 올랐네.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이게 여러분 이래서 이거 이제, 아, 이 전직 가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일단 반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좀 아쉽네. 까비.